사장님, 저기 봐요. 저 남자 사장님 남친 아니에요?
진아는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거는데
잠시만, 여보세요?
민수야, 지금 뭐해?
나 지금 야근 중이야.
회사에서 야근하는 거야?
급한 일 터져서 죽겠어. 늦게 들어갈 것 같아.
알겠어, 조심해서 와.
사장님, 제가 뭐라 했습니까? 저놈 수상하다고 했잖아요. 사장님.
진아는 충격을 받고 급히 남자친구를 따라 나서는데
야, 김민수, 이게 뭐야. 몇 년을 사귀면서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다른 년이랑 바람이나 피우고 오늘 죽어도 네 입으로 들어보겠어.
엄마 저 왔어요. 당분간 못 올 것 같아요. 진아가 눈치채기 시작했거든요. 이분은 간병인이에요. 용돈 드릴게요. 뭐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잠깐 나가 계세요.
그렇게 간병인은 나가고
아들아, 일이 바쁘니까 자주 오지 마라.
엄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무리 바빠도 시간 내서 찾아뵈어야죠. 걱정 마세요. 곧 승진해서 이사되면 여자친구도 데려올게요.
아들아, 절대로 그 애한테 말하지 마라. 네 엄마가 다리 저는 불구라고 도망갈까 봐 겁나.
야, 김민수.
진아야, 어떻게 왔어?
왜 들키면 안 되니? 바람둥이 새끼야. 몇 년을 사귀면서 이제야 본색 나오네?
진아야, 오해야. 내 말 좀 들어봐.
그 여자 어디다 숨겼어? 대답해.
그분은 간병인이야.
간병인, 그럼 저분은 누구야?
진아야, 솔직히 말할게. 사실 저분이 우리 엄마야.
뭐, 저분이 엄마라고? 이게 무슨 상황이야?
진아야, 사실 너랑 사귀기 전에 여자친구가 10명 정도 있었어. 근데 엄마를 소개할 때마다 다 도망갔어. 엄마 다리 때문에. 그래서 엄마가 숨기라고 하신 거야.
몇 년을 사귀면서 이런 큰일을 숨겼다고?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아들아, 좋은 여자 만났으니 앞으로 잘해. 엄마는 너한테 짐 되기 싫다. 네 인생 망치기 싫어.
엄마 마음은 알겠지만.
내가 바보야. 알아챌 줄 몰랐어. 어머님이 얼마나 고생하셨겠어. 근데 넌 뭐야? 숨기기나 하고. 효도가 뭔 줄 알아? 부모 은혜가 얼마나 큰데 어머님 다리 불편하다고 사랑을 포기해. 미쳤어? 이제 우리가 모셔야지. 당연한 거 아니야. 어머님 우리랑 사세요. 이게 맞는 거예요.
자기야, 미안해.
괜찮아. 우린 이제 가족이니까.
장애를 가진 부모님을 숨기지 않고 당당히 모셔야 한다는 진아의 선택이 옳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